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투자의 품격 2프로입니다. 자, 최근 주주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 하나가 에코프로와 BM 도대체 왜 더 안 가느냐, 공매도가 많아서 주가가 눌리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풀어드리면서 과연 앞으로 주가가 터질지에 대한 그림까지 같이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후반부에 돈 되는 무료 추천주까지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아직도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에코프로부터 보시면요. 최근에 공매도 비중이 무려 8%에서 11%대까지 있고, 특히 7월 11일에는 비중이 4%로 소폭 줄어들면서 에코프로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죠. 자, 공매도 물량이 줄어들자 매수세가 살아났다는 걸 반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공매도 물량이 쌓여 있다는 점이고, 공매도 세력은 주가를 47,000원 아래로 눌러서 버티고 싶어 해요. 현재 공매도 평균가가 47,300원대인데 만약에 주가가 이 가격을 돌파한 뒤에 이 48,000원 그리고 49,000원대까지 안착을 하게 된다면 바로 숏커버링 시나리오가 나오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공매도 세력들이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고 물량을 되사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때는 공매도 청산 물량이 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단기 급등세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요. 자, 그런데 에코프로 BM은 더 심합니다. 자, 보시면 이 7월 7일에는 이 공매도 비중이 15%대까지 치솟았고, 최근 5거래일 평균 공매도 비중도 5%에서 13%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 공매도는 분명히 단기적인 주가 상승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코프로 BM도 이렇게 7월 10일과 11일에 주가가 2거래일 연속 좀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이렇게 주가가 조금만 오르려고 하면 공매도 물량이 덮치면서 매도세가 생기고 이게 투자 심리를 위축을 시키는 겁니다. 이 공매도 세력의 전략은요, 먼저 고점 부근에서 공매도 물량을 쌓아놓고 주가가 조금만 오르려고 하면 물량을 던지면서 상승을 눌러요. 이렇게 투자 심리를 꺾어놓고 주가가 다시 떨어지면 공매도를 청산을 해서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가 있냐? 이 주가가 일정 가격을 넘어서면 이 전략이 깨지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공매도 세력들이 이 손실 구간에 들어서기 때문이에요. 그때부터는 오히려 이 공매도 물량이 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숏커버링 랠리가 나옵니다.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10만 4천원대가 공매도 세력의 평균가인데, 만약에 주가가 이 가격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며칠간 버텨준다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이때 숏커버가 시작될 가능성이 크고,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을 되사서 청산을 하는 순간 시장에서는 단기 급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예전에 테슬라도 좀 그랬었거든요. 2020년 초반에 공매도 세력들이 쌓아놓은 포지션 위로 주가가 올라서자 한 번에 50%가 급등을 하면서 세력들이 줄줄이 청산을 당한 적이 있는데, 이걸 숏스퀴즈라고 합니다.
지금 에코프로와 BM도 현재 그 그림과 굉장히 비슷해요. 이 공매도 평균가 위로 올라서서 버티는 순간 시장은 아, 이제 공매도 세력 청산이 들어오겠다 이런 기대감으로 개인, 기관, 외국인까지 매수세가 몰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BM은 이 10만 5천원 돌파 후에 안착 여부가 곧 주가 폭발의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공매도 물량이 매수세로 전환이 되는 순간 주가는 폭발적으로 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와 BM 이 자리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단순한 숏커버링에만 기대할 상황은 또 아닙니다. 에코프로가 최근에 그룹 차원에서 AI 혁신실을 신설을 했는데요. 단순한 조직 개편이 아니라 AI를 활용을 해서 제조 공정을 최적화하고 생산 설비와 품질 관리를 자동화를 해서 제조 원가를 대폭 절감하겠다라는 계획이에요. 게다가 R&D 부분까지 AI를 적용을 해서 30% 이상의 효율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건 단순한 비용 절감 차원이 아니라 기업의 체질을 바꾸겠다라는 선언이고 AI 혁신이 본격화가 된다면 시장은 이 회사를 미래 성장주로 재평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전기차 판매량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상반기에 폭스바겐부터 이 현대차까지 주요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판매량을 회복하고 있다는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의 핵심 사업인 이 양극재는 전기차 배터리 생산에 필수적인 거 다들 아시죠? 이 전기차 수요가 살아나면서 양극재 주문도 늘어나게 될 거고 이는 곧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겁니다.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2분기 실적을 좀 흑자로 예상을 하고 있고 2차전지 업황이 돌아서기 시작하는 이 시점, 시장이 에코프로를 다시 바라볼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 말은 즉슨 공매도 세력을 털고 나서 본격 랠리 상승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 상승의 모멘텀을 하나씩 갖춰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와 BM 주가 상승이 분명히 나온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에코프로와 BM을 플러스 알파로 좀 수익을 내실 수 있을 만한 추천 종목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영상을 좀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해서 좀 강조를 드리고 있죠. 단순한 반짝 이슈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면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 카카오페이랑 네이버인데 지금 엄청나게 올랐다가 조정 중이죠. 지금 가격에서도 매수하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리고요. 앞으로 전고점을 넘어서 추가 2차 시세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솔루션인데요. 태양광 종목들이 두세 달 정도 횡보를 좀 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올라올 때는 이재명 대통령 당선 관련이 있었고 또 중요한 부분이 지금 중국이 태양광 쪽으로 점유율이 압도적으로 높은데 지금 트럼프가 중국을 배제하고 있죠. 그리고 AMPC를 제외하고도 정부가 태양광, 풍력 쪽에 정책 자금을 투입하고 있기 때문에 재료가 아직 살아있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담배값 인상 이슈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담배값이 4,500원인데 인상된 지가 지금 벌써 10년이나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가격 인상 논의가 나온 만큼 인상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데 좀 이 이슈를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KTNG 좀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무료 추천주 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빠르게 급등 나오는 거 아시죠? 자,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무조건 사지 마시고 꼭 관심 종목에 두시고 공부도 좀 하시면서 매수해 보시면 분명히 좋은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코스피 3500 금방 갈 거고요. 그렇게 되면 4000도 또 금방 갈 텐데 이렇게 좋은 장일수록 여러분들 보기만 하지 마시고 꼭 행동으로 움직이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계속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정보에 대한 비용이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